이게 사십 대 전후가 되면은 부정출혈이 더 자주 생긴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나이대에 따라서 틀린데요. 보통은 이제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전 연령에, 그러니까 생리하는 기간에는 호르몬 불균형이 제일 많은데요. 보통 이제 우리가 생리를 한 이십 년 하고 나면 삼십 대 후반, 중후반부터는 자궁이나 난소에 혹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 게 같이 겹쳐 있으면 사십 대부터는 이제 출혈량이 더 많아지거나 그 횟수가 더 늘어나게 되죠. 근데 폐경된 이후에는 사실 호르몬 때문에 출혈된 경우는 별로 없고, 이제 호르몬제 약을 먹어서 출혈될 수는 있어요. 건강보조식품을 먹거나 주사를 맞아서 출혈이 될 수 있을 수 있죠. 폐경 이후에는요.
그럼 이 호르몬 불균형이라는 거는 원인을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 거죠?
호르몬 불균형이 보통은 이제 우리가 어떨 때 잘 오냐면요. 고삼 때 하혈 많이 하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애들이 잠 못 자고요. 그 다음에 첫 직장에 입사하면 또 출혈 많이 하고요. 해외 유학 가서 생활이 바뀌었을 때 또 출혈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생활 환경이 갑자기 바뀔 때, 바뀔 때 호르몬 불균형이 제일 많이 와요.
그러면 이렇게 검사 없이 그냥 생활 패턴만 좀 개선해서 이게 나아질 수 있을까요?
그래야 될, 그 병원에 가는 게 무서워서요? 무서워서 이제 병원에 안 가고 내가 좀 스스로 이렇게 좀 진단을 해보겠다. 그게 제 생각에는 이십 대는 괜찮을 것 같아요. 십 대, 이십 대는 그렇게 해보고 한 삼 개월 지나서 변화가 없으면 병원에 가는데, 아이 뭘 그래요. 우리나라 병원 또 곳곳에 많고 병원에 가서 죽는 것도 아니고 뭐, 아, 크게 아픈 검사도 없는데, 좀 그런 게 딱 한 번 있었던 게 아니라 두 번 이상 있었다면, 그런 생리 아닌 출혈이 두 번 이상 있었다면 병원에 가서 검사를 좀 해봐야죠.
그러면 이거 치료는 뭐 피임약 복용 이런 건가요?
저희가 이제 검사를 먼저 해서 만약에 자궁에 이상이 있다라면 이제 그, 그거에 따라서 이제 원인이 다 틀려지는데, 치료가 다 틀려지는데요. 검사를 했는데 뭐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러면 생활 패턴 바꾸면서 이제 배란이 잘 안 돼서 출혈되는 게 대부분이니까 배란되고 나오는 호르몬이 황체 호르몬 프로게스테론이란 말이에요. 보통 프로게스테론을 이제 처방을 해서 그때 출혈을 멈추게 하거나 주기를 맞추게 됩니다.
그럼 피임약 말고는 다른 치료 방법은?
이제 그때 사람에 따라 틀린데요. 피임약이 사실 그 황체 호르몬을 보충할 때 가장 전 세계 여성들이 많이 먹고 예쁘게 포장되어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안전하고 나름 그러기 때문에 보통은 피임약을 많이 처방하는데요. 피임약만 처방하진 않아요. 이렇게 피임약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면 의사들이 이제 뭐 황체 호르몬 단독 성분을 처방하기도 하죠.
젊은 여성분들 중에 피임약을 안 먹어본 사람들은 되게 무서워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피임약에 대해서 뭔가 건강을 해칠 것 같고 아이 못 낳을 것 같고 이런 걱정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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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맞아요. 그 피임약이요. 참 피임약도 누명을 많이 썼어요. 피임약 뭐 가장 대표적인 게 피임약 먹으면 그 다음에 아기 가지려고 하는데 아기 못 갖는다. 그런 얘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내가 피임약 삼 개월 먹었는데 그 삼 개월 때문에 아기가 이 년 있다 생겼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그러진 않거든요. 피임약은 먹는 그 기간에 효과가 있는 거지 그게 몸에 계속 남아서 효과를 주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모든 약에 반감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 피임약은 몸에서 이제 한 일, 이 주 지나면 다 빠져나가고 내 몸에 남아있지 않아요. 그래서 장기간 효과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피임약을 뭐 육 개월 먹었다. 그러면 육 개월 효과, 그 뒤로도 끊고 육 개월 효과 있느냐? 그러지 않는다 이거죠. 길어봤자 한 달이에요.
그러면 피임약을 한 사, 오 년을 먹었어요. 삼십 대 초반에 가서 중반까지 먹었어도 자궁이나 난소에 뭔가 무리가 가거나 이런 건 없어요?
네. 네, 네. 자궁이나 난소에 도움이 됐을 겁니다. 왜냐면 그 사이에 배란이 안 되고 생리양이 줄었으니까 배안도 깨끗해졌을 거고, 자궁이나 난소는 이제 난소는 일을 안 했잖아요. 배란을 안 됐으니까 멈춰 있었으니까 자궁과 난소는 안정화되어 있죠. 그건요.